에이. 웨이브. <laughs> 오늘 이거 배울 거예요. 호루라기 댄스. 호루라기가 나왔습니다. 호루라기. 벌써 유행 댄스 사 탄이에요. 예! 아, 여러분 너무 시끄럽나요? 아이 몰라. 예! 네, 마일리 클럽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 마일리 쌤 춤추면서 보면서 다 날아가는 듯죠. 아, 너무 감사합니다. 날려버리세요. 이거 총 네 파트만 외우면 되는데 쉽게 했어. 쉽게 짰으니까 살짝 리듬을 탄다고 생각하고 오른쪽 왼쪽 하고 다리가 안 갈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하면서 오른손을 이렇게 찍어주고 왼손도 이렇게 할 거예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하면서 살짝 골반을 앉아줄게요. 여기서 five, six, seven, eight 하면서 골반을 위로 네 번 올릴 거예요. 이때 five, six, seven, eight 네 번 찍어줄 거예요. 동시에 같이 하면 이렇게 되겠죠? five, six, seven, eight. 이걸 한 번 더. 오른쪽, 왼쪽 가면서 이번에 왼쪽 보고 포즈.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손은 가볍게 옆에 두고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이에요. 음악에 맞춰볼게요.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발 스텝이 그러면 이렇게 할까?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것만 네 번 찌르는 거 one, two, three, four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번째 파트 가겠습니다. 양손을 살짝 쥔 상태에서 어깨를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는 게 첫 번째. 하나, 둘, 셋, 네 번. 빠르게 시작. 오른쪽으로 네 번 하고 또 반대 왼쪽으로 어깨가 왼쪽에 올라가는 게 네 번. 하나, 둘, 셋, 네 번이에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오른쪽 어깨를 올리라고 그랬다고 해서 오른쪽만 올리면 돼요, 안 돼요? 뭔가 이상하죠? 뭔가가 이상하다 할 때는 잘 보셔야 돼요. 이게 캐치가 돼야 되는데 제가 이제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 오른쪽이 올라가면 당연히 왼쪽은 내려야 되겠죠. 이렇게 사선으로 동시에. 왼쪽이면 당연히 오른쪽은 내려야겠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리가 오른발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팔짱을 껴요. 팔짱을 낀 상태에서 골반을 앞으로 치면서 미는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네 번 할 거예요. 이때 이렇게 누웠다 생각하고 one, two, three, four 한 다음에 살짝 고개를 숙이면서 바깥쪽으로 골반을 돌릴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두 번째 파트 정리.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two, three, 차! 셋, 넷, 어깨, 셋, 넷. 골반, 하나, 둘, 셋, 넷. 어려워요? 음악이 빨라서 그래요. 궁둥이가 바빠서 정신이 없어요. 아, 몸치라서. 아니에요. 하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분들을 위한 방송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안 된다고 자책하지 마시고 저만 믿으세요. 클럽에서 만약에 이 노래가 나온다, 이 춤을 만약에 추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추면 안 돼요. 클럽에서 이렇게 크게 할 자리도 없겠지만 이렇게 크게 추면 눈치가 보이겠죠? 그래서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거예요. 제가 클럽 버전으로 보여드릴게요. 아까대로 추면 싫어할 것 같아요. 옆 사람 도망갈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추라고. 여러분들 저한테 배운 춤들을 클럽 가서 활용을 하신다고 하면 다 축소시켜요. 하는 둥 마는 둥. 나는 춤을 잘 추지만 자제하면서 느낌만 타고 있어. 막 이런 정도. 뭔가 있어 보여요? 이것도 좋은데요. 아, 그래요. 드디어 세 번째는 이게 나옵니다. 귀가 따가워도 참으십시오. 네. 위로 이렇게 찌를 거예요. 그냥 걸어요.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했죠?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다리 벌리고 머리에다 손을 얹으면서 손은 이렇게 목덜미를 잡아요. 가슴 살짝 웨이브. 너무 우리 막 웨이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살짝 이게 움직이는 듯 안 움직이는 듯 하는 둥 마는 둥 하셔야 돼요. 그냥 걷고 네 번 걷고 웨이브 셋, 넷, one, two, three, four, 웨이브 셋, 넷. 클럽이나 음악이 나오면 프리스타일처럼 보이지만 다 본인만의 루틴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선생님도 선생님만의 춤 루틴 레파토리가 있나요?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이제 자기가 갖고 있는 동작이나 그냥 끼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프리스타일이 안 나오면 많이 해보는 방법밖에 없어요. 마지막에 항상 제가 막춤을 추니까 진짜 막춤이에요. 프리스타일이라고 하는 것보다 그냥 막춤, 막 추는 거. <laughs> 그러면 네 번째 가겠습니다.
Z춤이라고 해서 손에 허리다 놓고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Z를 그리는 거예요. 골반 외노, 외노 하면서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골반에 손 얹고 살짝 골반을 돌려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돌리는 게 아니고 위아래로 돌리는, 위아래로 이렇게 원을, 영을 그리시면 돼요. 왼쪽부터 살짝 앉아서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왼쪽 셋, 넷. 한 번 더 셋, 넷 하면 네 번째 파트까지 끝났어요. 여러분 다 배우셨어요. 셋, Z, 셋. 클럽 버전을 또 보여드릴게요. 클럽 버전 말고 클럽 가서 이렇게 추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면 이제 주위에 사람들이 하나 둘씩 떠날 거예요. 아, 클럽 버전이 뭔가 더 귀염귀염 귀여운 척 했어요. 막 이래. <laughs> 표정이나 이런 제스처도 중요한 것 같아요. 역시 신나긴 원래 버전이 신나네요. 그죠? 이제 운동 삼아 할 거면 원래 버전으로 해요. 골반도 팍팍 돌리고 어깨도 팍팍 치고 손도 쫙쫙. 그런데 이제 클럽 버전은 예쁜 척을 좀 해야 돼서. 네. 근데 클럽에서도 실제로 호루라기 불러요. 네, 부르더라고요. 아, 앞에 버전이 현실성 있는 것 같아요. 잘 못해도 티 안 나고 틀려도 티 안 나고. 오프 학원 못지않은 강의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원하시면 다 해드립니다. 다 줄 거예요. 돌리는 게 안 돼요. 오늘 한 거는 위아래예요. 위아래부터 이렇게 그린 거예요. 위에 아래로 해서 위로 이렇게 그린 거거든요. 좌우로 움직이는 거를 상체를 움직이지 않고 골반만 움직이는 연습을 많이 해주시고 왼쪽으로 빼면서 앉아요. 살짝 앉으면서 오른쪽으로 무게 중심 이동을 하면서 위로 올려서 다시 섰다가 다시 왼쪽으로 빼면서 무릎 이렇게 무게 중심 이동하면서 오른쪽으로 빼면서 이걸 원을 제가 크게 그린 거죠. 상체가 이렇게 딸, 딸려가잖아요. 유연성이 길러지면 골반만 이렇게 상체 지금 안 딸려가고 그냥 위아래만 이제. 근데 너무 안 움직이려고 이렇게 음, 음 이러고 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딸려가더라도 그냥 부드럽게 편하게. 근데 골반이 옆으로 빠지는 거는 보여줄 수 있게 많이 조금 유연성을 기르셔야 될 거예요. 결혼식장 신부가 출 수 있는 예쁜 춤 뭐가 있나요? 호루라기 춤. 와, 진짜 이벤트 되겠다. 드레스 입고 호루라기. 괜찮은데요? 완전 기억에 남겠는데. 어, 신부가 호루라기 춤 췄어. 막 이래.